오이와 오이 4개하고 참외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깨끗하게 씻어주겠는데요. 자, 이 오이는 위에도 잘라주시고 밑에도 꽁지도 잘라주시고 볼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씨 부분은 잘라주십니다. 4cm 정도의 길이로 이렇게 잘라서 준비해 주겠습니다. 바삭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참외는 요 위에 부분과 아래 부분을 잘라버리고 얍실얍실하게 이렇게 썰어주. 자, 오이와 참외가 준비된 볼에다가 소금을 넣고 살짝 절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이 물김치에 들어가는 고명을 준비하겠는데요. 먼저 실파를 썰어줍니다. 다음에는 파프리카, 채를 썰겠습니다. 빨간색, 다음 주황색, 다음에 풋고추입니다. 양파, 당근, 믹서기에다가 자, 썰어 놓은 양파를 넣고 생강도 넣고 풋고추도 넣고 갈아 놓은 마늘도 넣습니다. 그리고 밥을 넣습니다. 밥을 넣는 것은 새우젓을 넣겠습니다. 소금으로 간하지만 또 젓갈이 조금 들어가면 나름대로 맛이 있습니다. 여기다 물을 좀 부어 가지고는 갈겠습니다.
소금으로 간을 해줍니다. 소금으로 간을 하고 다음에는 매실 액기스를 넣어줍니다. 매실 액기스를 넣고 이것은 오미자 우린물입니다. 색깔이 예쁘죠? 자, 분홍색 예쁜 색을 주기 위해서 자, 오미자 우린물을 넣습니다. 다음에 단맛을 내기 위해서 스테비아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통깨를 좀 뿌려줍니다. 여기에다가 준비한 고명을 부어주고요. 또 건져 놓은 오이와 참외 넣어줍니다. 자, 그리고 물의 색깔이 조금 더 예쁘게 하기 위해서 오미자 우린물을 조금 더 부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부어주고는 다음에 간을 보시면 됩니다. 간을 보시고 실온에서 하루 정도 두었다가 냉장고 넣어서 보관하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완성된 오이 참외 물김치입니다.